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GodChi 입니다. 오늘 비엠비셔스 2화 리뷰를 할 건데요. 이 비엠비셔스 방송은 8월에 예정되어 있는 Street Man Fighter, 그러니까 남자 댄서 크루들의 대결을 하는 방송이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나갈 한 개의 크루를 개인 댄서들을 모집해서 오디션을 해서 경쟁을 붙여서 만들어서 내보낸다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많은 참가자들이 있었고 거의 500명 가까이 되는 개인 댄서들의 면접을 통해서 40명을 추렸고, 이 40명이 48시간 동안 미션을 해결해서 아마 제 생각에 최종 이 방송을 통해서는 20명을 선정하는 것 같고요. 그 20명으로 투표를 받아서 최종 인원을 뽑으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전작인 스우파 때는 크루원이 5명에서 10명 남짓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한 10명 내로 최종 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요 이틀 동안 찍은 분량을 다음 3회까지 해서 3회차로 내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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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칼 투틴. 이분 아마 YG에 있었던 것 같은데?
크레이지 큐라는 댄스맨이 왜 크레이지가 붙는지는 그냥 보시면 알아요.
그렇긴 한데 저는 완전 댄서 포지션은 아니잖아요. 저도 한창 춤을 췄던 시기가 있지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냉정하게 또 생각했을 때 춤만큼 나이를 타는 포지션이 없어요. 저도 지금은 할 수 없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어깨부터 무릎부터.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당연히 더 많은 일을 하고 수익 때문에 안무가 포지션으로 가는 게 있지만, 아무리 프리스타일러라고 해도 결국 나이가 들면은 조금 무뎌지는 게 있고, 또 나이가 있는 분들은 그 예전 스타일에 좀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봐서 조금 선명하지 않게 보이는 부분들도 있어서, 저는 어쨌든 굉장히 대단한 댄서시긴 한데 그 나이가 있는 분들을 선택하는 게 나쁜 전략이라고는 생각 안 해요.
뭐 미션에 실패했다고 no respect하는 댄서를 저는 정말 싫어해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미션을 실패했다고 이 야마카시님이 붙인 이름이 아니라 여기 프로그램이 만든 이름인데, 그거를 야마카시님한테 no respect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굉장히 싫다고 말하는 건 좀 논리적으로 <laughs> 너무 이상한데?
너무 상처? 어, 너무 상처. 너무 상처.
로제 여기서 말 잘하네. 아, 청춘스타에서 저렇게 해야 되는데. 와, 씨.
오, 자기 걸로 만들었다. 오, 자기.
와, 그냥 춤 자체를 진짜 잘 추네. 와, 이거 이길 수 있나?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딴 사람도?
아, 유.
온앤오프?
온앤오프가 그 WM 엔터 소속일 거예요. 채연이가 아직 있나? 예, 그 전작에 나왔던 채연이가 있었고, 뭐 오마이걸이 있고, 그리고 온앤오프에서 유일한 이제 일본 멤버예요, 유가. 지금 1차 때는 방송에 안 나와서 저도 좀 궁금했었는데, 유가 온앤오프에서 막내이자 이제 메인 댄서예요. 그래서 유가 있으니까 온앤오프가 일본에서도 싱글을 냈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춤을 굉장히 이제 기본기가 탄탄하게 잘 춥니다. 그래서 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볼게요. 평화. 아, 근데 하필 유가 김평야님과 붙네요. 김평야님은 제가 1화 보고 잘한다고 생각했던 5명에 넣었던 분인데, 그래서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김평야님이 그때도 안무 카피는 좀 어려워하셨는데, 이게 완전 안무 카피를 똑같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그냥 자기 스타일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프리스타일인데, 프리스타일에서 평야님을 이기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저분이 battler고, 유는 굉장히 기본기가 좋고 어느 정도 다 뭘 잘하는데, 아, 이렇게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 타입은 아니어서. 와, 아, 잘했는데 이건 사실 유한테 칭찬을 굉장히 해줘야 돼요.
배틀은 내가 이길 수 있겠다.
왜냐면은 유가 질 것 같거든요. 근데 큰 차이가 안 났어요. 김평야님이 진짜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런 김평야님 상대로 유가 거의 비슷하게까지 갔어요. 걷다가 당연히 서로 안무를 할 때는 유가 본인이 짠 안무여서 유리하기도 했지만, 김평야님이 워낙 춤 가기 좋은 분인데 유가 거기에 뒤처지지 않았고, 프리스타일에서는 평야님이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리고 유는 아무래도 이번에 노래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렇게 그루브한 느낌의 노래가 나오면 프리스타일을 많이 해봤던 사람들은 아, 요 박자인 이거 이런 게 딱 나오는데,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일단 저런 그루브 있는, 그러니까 속도가 빠르지 않는, 비트가 빠르지 않은 노래 나오면은 일단 헤매게 돼요. 근데 거기 안에서도 나름 유는 너무 지루하지 않은 춤들을 계속 보여주긴 했어요. 그래서 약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유가 춤을 굉장히 잘하는 걸 오히려 보여준 무대였지 않나. 그래서 아, 여기서 이렇게 1대1 대결로 떨어지는 건 아쉬운데 아마 평야님 올라갈 것 같아요. 평야님은 진짜 손가락 안에 드는 댄서니까. 근데 유가 저 정도로 했으면 나중에 뭐 평야님이 최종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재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평야님을 상대로 이 정도 할 수 있는 댄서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この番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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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영리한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다음 미션을 준비해.
이것을 이분을 막 비난하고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예의를 따지거나, 사실은 제가 1화 리뷰 때도 말했지만 여기에 참여하시는 댄서분들은 자기의 장기를 보여주자고 하고 들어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안무 카피할 거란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런 분들 모아놓고 갑자기 헤이마마 안무 카피하라? 그게 예의 없는 미션일 수도 있거든요. 아무리 방송이지만 이게 룰 안에서 자기가 선택하는 거니까, 페널티를 받고 하는 거니까 저는 이 정도는 용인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뭐 점수 높게 받아서 이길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방송 입장에서는 오래 갔으면 좋을 멤버고 화제가 계속 되니까요. 원래 그 차현승님이 다른 이제 연예 방송에 나오셔서 인기가 있던 캐릭터거든요. 근데 운이 또 좋게 이렇게 계속 상황이 만들어지네요. 차현승님이 뭐 춤을 잘 추시긴 하지만 다른 댄서들에 비해서 특별함은 없는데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분위기 나오네. 오, 와, 둘 다 잘한다. 아, 근데 우태님은 미쳤네 진짜. 브라더빈님이 단순히 그냥 locking 댄서라고 보기에는 꽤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기본적으로 춤에 대한 기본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정우님 춤은 거의 1화 때 아예 미션을 못해서 못 봤단 말이에요. 근데 연습 장면을 봤을 땐 좀 어설펐는데, 이건 저는 이제 또 <laughs> 제작자의 감인데, 지금 방송 <laughs> 이야기 흐름상 브라더빈이 지는 편집 내용으로 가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다 잘한다, 그래도. 잘하는데?
Ending future for him in the
마지막에 의외의 결과가 하나 나왔네요. 그냥 춤 실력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브라더빈님이 엄청 잘 췄는데 배틀도 잘했고, 그리고 정우님이 잘하긴 했는데 정우님도 뭐 버릇이 없고 되게 깔끔하고 잘했는데, 지금 다른 참가자들을 생각해봐도 정우님이 뭐 엄청 경쟁력이 있진 않거든요, 저 정도로는. 그래서 여기서 정우님을 선택한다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전 좀 납득이 안 가요. 아무리 그래도 둘이 1대1 대결인데 춤을 잘 추는 사람을 골라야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 비슷했을 때 이쪽이 유리했으니까 이쪽에 가산점을 주는 정도지, 안무는 어떻게 어떻게 모양은 따라가는 그림이었고, 그리고 프리스타일 이제 배틀 대결에서도 브라더빈이 더 잘했기 때문에 이것은 좀 팀워크를 얘기하기에는 제 기준에 좀 차이가 많이 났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냉정히 말하면 지금 19살이고 어리고 그거에 비해 굉장히 춤을 잘 춘 건 맞는데, 아까 온앤오프의 유라든지 이런 친구들하고 비교해도 꽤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방송 재밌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댄스 방송을 보는 걸 좋아해서 재밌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 일단 또 다음에 보고 리뷰를 하게 되면 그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